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멘탈 크러쉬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 마이크를 켜고서, 지금은 이제 유행이 지났지만 한때 이제 잠깐 동안 본인의 학창시절 생활 기록부를 어, 열람하는 어, 그런 컨텐츠가 잠깐 유행이었던 적이 있었는데요. 어, 이거를 사실 이제 마이크를 켰을 때 하는 게 더 재밌잖아요. 추억 얘기도 좀 하고. 그래서 마이크를 켜고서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생기부를 보는 컨텐츠인데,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어, 볼 겁니다. 초등학교 때는 너무 이제 학년수도 많고 하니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중학교와 고등학교 이렇게 두 학교의 생기부만 어, 열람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중학교와 고등학교 생기부를 피디에프로 어, 저장을 했습니다. 오늘 한번 이제 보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. 어, 이번에는 이제 중학교 생기부를 본, 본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고등학교 생기부를 볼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어, 중학교 생활 기록부고요. 사진은 이제 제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졸업 사진으로 학교에서 이제 찍었거든요. 저 때는 좀 말랐습니다. 어, 왜소하고, 지금은 이제 안경을 안 끼지만 저 때는 시력이 안 좋아서 저렇게 뿔테 안경 꼈었고요. 지금이나 저 때나 사실 뭐 살찐 거 말고는 별로 달라진 게 없지 않을까. 개소리고요. 자, 일단은 제게 맞습니다. 어, 인적사항 보시면 제 이름 어, 공개 안 했지만 어, 이 자리에서 공개를 한다면 제 이름, 그다음에 저는 남자고요. 그다음에 구십사 년 십일월 팔일생 맞습니다. 수상 경력은 저는 막 그렇게 상장을 많이 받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교과우 수상 어, 일 학기, 이 학기는 일단 다 받았네요. 영어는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배워왔기도 했고 대학 전공도 영어 관련 전공이기 때문에 영어 성적은 괜찮았습니다. 교과 수상이 아무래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구십 점 넘으면 줬던가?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정확한 거 아니니까 그냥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, 저는. 그리고 이 학기 때는 사회, 과학, 영어, 한문 이렇게 네 개 과목을 받았네요. 진로 지도 상황, 제가 이제 나중에 커서 어떤 이제 직업을 갖게 될지를 조사를 한 건데, 일단 특기 흥미는 좀 운동을 좋아하고 게임을 좋아하고, 저도 똑같았습니다. 애들이 축구하면 그냥 나가서 축구하고, 뭐 점심시간 이렇게 축구하고, 쉬는 시간에도 솔직히 축구하고, 게임이야 솔직히 뭐 컴퓨터실에서도 게임하고 뭐 집에서도 게임하고, 어, 저 때 이제 이 학년, 그러니까 이천팔 년쯤이죠. 네, 저 때 이제 카스 온라인이 붐이 일어났었습니다. 뭐 레포데나 그런 좀비류 게임이 조금 이제 각광을 받던 시기이기 때문에 저 때 이제 카스를 좀 많이 했죠. 물론 저는 현재까지도 가끔씩 합니다만, 진로 희망 보면은 학생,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그런 직업이죠.
요리사. 어, 저 때는 뭐 왠지 모르게 뭔가 요리사라는, 물론 지금도 이제 셰프라는, 셰프나 이제 요리사라는 직업이 멋있지만 그때는 이제 뭔가 모르게 이제 요리사에 대한 판타지가 있었습니다. 약간. 근데 제가 인생을 뭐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저도 살다 보니 저는 요리사를 하면 안 될 것 같다. 요리를 그렇게 뭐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업으로 삼으면 안 된다. 일 학년 때는 어, 총무부원으로 성실히 참여했다. 솔직히 기억 안 납니다. 교내 체육대회 어, 긴줄넘기에 참여했다. 이건 이제 단체 긴줄넘기예요. 제가 이제 그때는 이제 좀 말랐기도 했고 좀 이제 민첩했어요. 어, 덱스를 좀 많이 찍었었죠, 그때는. 제 기억상으로는 순위권 안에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수상을 한 걸로 기억하는데 사실 이것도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고 순위권 안에 들었던 거를 기억합니다. 그 다음에 개발활동. 이제 개발활동은 이제 뭐 제 또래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저게 하, 언제 했더라? 목요일 칠 교시인가? 그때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제가 영화 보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가지고 영화 감상반, 네, 이런 거 했습니다. 그래서 친구랑 저거 하자고 어, 영화 감상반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다음에 개발활동, 배드민턴반. 저는 이제 지금도, 지금은 솔직히 뭐 운동하는 걸 그렇게 막 예전처럼 좋아하진 않지만 옛날에는 이제 뭐 축구하는 것도 좋아하고 뭐 구기 종목은 하는 건 좋아했습니다. 잘하지는 못해도. 근데 이제 배드민턴은 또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랑 배드민턴도 치고, 아, 일 학년 때는 이제 좀 영화 감상이라는 이제 정적인 걸 했다면, 어, 이 학년 때는 이제 약간 역동적인, 어, 배드민턴을 하지 않았나. 지금 이제 중학생들은 뭐 어떻게 성적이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중학생 때는 어, 수미양가 이렇게 따졌습니다. 이 학기는 그래도 잘했으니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국어는 이제 우, 그 다음에 도덕, 도덕은 저 때만 해도, 지금도 아마 그럴 수도 있는데 저 때만 해도 이제 국영수, 가사 요렇게 이제 중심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도덕, 기술가정, 뭐 예체능 계열의 과목들, 솔직히 이런 거는 거의 뭐 관심 밖이었죠. 체육이야 솔직히 뭐 수행평가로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. 그래서 도덕을 뭐 석차가 저래도 우였다면 많은 학생들이 놓지 않았나. 자, 사회 일 학년 때 이제 저희 담임 선생님이 사회 선생님이었거든요. 그래서 사회를 되게 재밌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성적이 좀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. 어, 수학은 태생적으로 제가 못했어요. 수학 같은 거를. 산수는 잘하는데 수리 영역 같은 거는 어, 못했어요. 저도 이 학기 때가 아마, 아마도 그거예요. 국어, 영어, 과학, 사회는 구십 점이 넘었어요. 근데 수학이 육십 점 나온 거예요. <laughs> 수학까지 구십 점대였으면 아마 반에서 아마 탑 오 정도는 들었을 거예요. 일 학년 때는 순박하고 명랑한 성품을 가졌다. 그리고 매사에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교과 성적도 양호하다. 제가 일 학년 때는 안 싸웠습니다, 친구들이랑. 왜냐면 이제 같은 초등학교에서 올라왔던 애들이랑 같은 반이 됐기도 했고, 걔네들이랑만 거의 자주 놀다 보니까 뭐 싸울 일이 없죠, 사실. 교과 성적도 양호함. 어, 이때는 양호했습니다. 이거는 제가 봐도 어, 인정할 만합니다. 그 부간에 신망도 두터운 편이며 매사에 긍정적인 태도로 성실한 친구다. 자, 여기도 긍정적인 태도라고 나와 있죠. 지금은 이제 뭐 사회를 좀 살면서 어, 저도 나이도 먹고 이제 긍정적인 태도만으로 살 수 없다는 거를 이제 잘 알기 때문에 세상도 약간 부정적으로 보게 되고, 예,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솔직히 이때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뭐 세상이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친구들이랑 노는 게 즐겁고 그냥 긍정적인 태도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. 그 부간의 신망도 두터운 편이다. 친구들이랑 잘 놀았습니다. 그냥 평, 평범한 학교 생활, 학교 마치고 피씨방도 가고 카스도 하고 그랬습니다. 자, 삼 학년 때 근면성실하고 목표의식이 뚜렷하며 자기 주도적 학습 태도가 형성되어 있어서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된다. 이 학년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근면성실이라는 게 이제 공통적으로 나오고, 목표의식이 뚜렷하다는 거는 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사실 모르겠고요. 그리고 자기주도적 학습 태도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데, 하여튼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뭐 자기주도적 학습 태도가 형성되어 있다. 반은 맞고 반은 좀, 어, 틀린 게 아닌가. 뭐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된다. 뭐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잘할 거다. 뭐 이렇게 이제, 어, 삼 학년 때는 이제 수학 선생님께서 적어주셨는데, 선생님 죄송합니다. 그러지 못했어요. 어쨌든 이렇게, 어, 중학교 생기부를 한 번씩 좀 훑어봤는데, 그래도 뭐 못나게 살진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그래도 저는 정말로 뭐 아무런 사건 사고도 없이, 어, 잘 뭐 자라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중학교 생기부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고등학교 생기부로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, 저는 녹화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